비범.
잘 어울린다, 비범.
베일에 가려져 있는데.
아니야, 저기가 저 비범 씨가 먼저 했어.
Q 아닐까요, Q?
왜?
또? 저거 물음표가 그냥 question이니까.
퀴즈를 좋아하는 경희가.
그래, 뭐, 아이고, 여기 들어가는 게 뭐냐는 거잖아, 어쨌든.
뭐야? 와.
안에 들어가는 상황.
어? 뭐야? 경희가 낸 문제라고?
너가 낸 거야, 이거?
아니? <laughs> 아니, 얘가 냈다고 문제가 나온 거죠.
아, 웃겨.
귀여워, 귀여워.
진짜로 물어본 거야.
아, 진짜 뭐.
뭐야?
왜 놀랬어?
Double quarter pounder with cheese.
왜 놀랬어?
Double quarter pounder with cheese.
<laughs> 진짜 웃긴다. 진짜 웃긴다. 이거 해야 되는데 이거면 너무 행복할 것 같아. 이거 해야 되는데 이거면 너무 행복할 것 같아. 어. 그랬으면. 아, 근데 이제 그거밖에 생각이 안 나는데 어떡해.
내가 DQPC 달라고.
아.
정답 나오신 거예요?
아니, double quarter pounder with cheese라서 C. Double quarter pounder with cheese라서 C.
Double quarter pounder with cheese 괜찮네.
되게 창의적인 답변이라고 생각합니다.
Pounder cheese.
다시 뒤로 가야지.
정답!
어? 박경 씨 어디에 착안을 좀 해야 될까요?
뭘까?
발상의 전환인 것 같은데.
발상의 전환.
발상의 전환?
너무 크게만 보지 마시고 작게도 봐주시면 답이 나오지 않을까.
아, 진짜? 예?
정말?
그냥 찍는 건데요.
어? 어? 나 정답!
저.
어? 어? 나 정답!
저.
아니야, 저기가 저 비범 씨가 먼저 했어.
Q 아닐까요, Q?
왜?
또? 저거 물음표가 그냥 question이니까.
Question? 그게 무슨.
아니, 그.
나 정답.
뭐야?
지코가 먼저.
아니요. 저 한 조금만.
정답. B.
B? B?
소문자로 쓰면은 거꾸로 이렇게 뒤집으면 돼요.
거꾸로를 해서.
아니 뭐.
아.
왜 그럼 Q는?
이거를 대문자가 아니라 소문자로 하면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아, 맞네.
B잖아. 대칭. 대칭?
오. 야!
우와. 1대1, 1대1.
이번 주 다 똑같이 생겼잖아, 저거 봐봐.
G랑 Q를
좌우 대칭, 좌우 대칭.
아, 이거 어렵네.
박경 힌트가 딱 좋아.
진짜 똑똑해. 놀라워.
그건 잘 안 먹거든.